나마스테, 요가곰 요곰이에요. 몸이 지치고 피곤할 때 어떻게 하나요? 잠을 자거나 휴식을 갖거나 이런 방법도 있지만 요가를 통해서도 몸에 활력을 줄 수 있어요. 우리 오늘은 함께 요가로 몸의 활력을 높여봐요. 활력을 주는 요가.
여러분, 몸에 긴장과 피로가 오래 쌓이면 아무리 힘을 내려고 해도 몸이 잘 안 따라주죠. 그런데 요가는 이럴 때 몸에 활력을 주기도 해요. 요가를 통해 건강과 활력 모두 얻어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활력을 주는 요가 시작해 볼까요? 먼저 해볼 동작은 선활 자세예요. 가슴을 활짝 펴는 동작의 선활 자세는 불안감을 해소해서 몸에 활력을 주는 요가예요. 긴장을 풀고 저를 잘 따라서 배워보세요. 자, 먼저 두 발을 모으고 시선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한쪽 팔꿈치를 열어서 왼쪽 발등을 안에서 바깥쪽으로 열어주는데 이때 손을 바깥쪽으로 잡아주는 것보다 어깨를 활짝 열어주기 위해서 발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양쪽 무릎을 모아서 붙이고 어깨를 열어준 상태로 마실 때 오른팔을 천정 방향으로 높게 들어 올려서 준비해 볼게요. 세 번 정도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를 저와 함께 반복해 보세요. 하나, 발바닥 누르고 양쪽 무릎 붙여주세요. 둘, 손가락 끝 방향으로 가슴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셋, 잘 따라왔나요? 자, 천천히 손과 발을 풀어서 바르게 선 자세로 돌아와 볼게요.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 좀 더 힘이 들어가는 자세예요. 선활 자세 2번 함께 해볼게요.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한쪽 손을 바깥쪽으로 열고 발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바닥이 발등을 감싸게 하세요. 마실 때 오른팔을 높게 들어서 선활 자세 1번 자세를 취해주세요. 난이도를 높여서 선활 자세 2번으로 진행해 볼게요.
숨 마시고 호흡을 서서히 내쉴 때 나의 몸을 활처럼 충분히 당겨보세요. 손가락 끝을 가슴 앞쪽으로 밀고 뒤에 있는 발등으로 손바닥을 쭉 밀어서 엉덩이 힘이 들어올 때까지 발끝을 정수리 방향 위쪽으로 쭉 뻗어서 본인의 몸이 활처럼 둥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저와 함께 세 번의 호흡 따라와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마실 때 상체를 세워주고 숨 내쉬면서 손발 풀어 원위치로 돌아와 볼게요. 잘했어요. 이 자세가 어렵다면 처음에 배운 선활 자세 1번을 해주면 돼요. 어때요? 좀 힘이 나는 것 같으세요? 몸의 긴장과 불안함을 해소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좋은 에너지가 필요할 때마다 이 동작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호흡하면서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잘할 수 있어요. 선활 자세 1번입니다. 두 발을 모으고 왼쪽 무릎을 뒤로 구부려 접어 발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바닥을 감싸주세요. 오른팔 하늘로 곧게 뻗어 허리를 늘리고 숨 마시고 준비하고 한 호흡을 내쉬면서 한 다리로 중심 잡고 유지해보세요. 두 번 호흡할게요. 하나, 둘, 천천히 숨을 내쉴 때 손발을 풀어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발, 오른발 함께 할게요. 오른 무릎 뒤로 구부려 접고 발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전체적으로 감싸주세요. 두 무릎을 모으고 왼팔을 천정 방향으로 길게 들어 올려 호흡을 내쉬면서 두 번 함께 호흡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숨 내쉬면서 손발 풀어 원위치로 돌아와 볼게요.
선활 자세 2번입니다. 왼발 함께 해볼게요. 왼다리를 뒤로 접고 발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바닥 감싸주세요. 숨 마실 때 오른팔을 위로 들어 올리고 호흡을 내쉴 때 상체를 앞으로 숙여 발가락 끝 정수리 위쪽 방향으로 끝까지 들어 올리면서 두 번의 호흡을 함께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마시는 숨일 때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숨을 내쉬면서 원위치로 돌아와 볼게요. 한 호흡을 고르고 반대발, 오른발 함께 할게요. 오른 무릎을 뒤로 구부려 접고 손바닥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감싸주세요. 왼다리로 중심을 잘 잡은 상태에서 왼팔을 머리 위로 호흡을 마시면서 등을 늘리고 숨을 내쉬면서 중심 잡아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두 번의 호흡 함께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마시는 숨일 때 상체를 일으켜 세우고 숨을 내쉬면서 손발 풀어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선활 자세를 샤론이와 함께 해볼게요. 자, 샤론아 몸통을 이쪽으로 돌려보자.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주고 오른쪽 손바닥 발등을 안에서 바깥쪽으로 잡아보자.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발바닥 무겁게 꽉 눌러주고 왼팔을 천정으로 높게 들어서 허리를 펴주고 그렇지. 시선 정면 바라보고 여기서 왼다리 하나로 중심을 잡고 5번 정도 호흡을 해보는 거야. 시선 멀리 봐요. 하나, 그렇지. 둘, 집중. 셋, 호흡하고 넷, 배꼽 당기면서 그렇지. 흔들거려도 중심 잘 잡고 다섯, 잘했어요. 손발 풀어서 바르게 서줍니다. 이제 한 단계 난이도를 높여서 해볼 건데 중심을 잘 잡아줘야 돼. 알겠죠? 응. 오른쪽 다리를 다시 뒤로 구부려 접고 손바닥 발등을 감싸서 잡아봐요. 어깨 완전히 열어주자.
마시면서 왼팔을 천정으로 다시 드높이고 호흡을 내쉴 때 집중하면서 천천히 뻥 차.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셋, 두 번만 더. 넷, 왼다리로 중심을 잘 잡아야 돼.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예쁘게 손 차려. 잘했어요. 정면을 바라보고 바르게 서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선활 자세를 배워봤어요. 유연성에 따라 천천히 난이도를 올려보는 것도 좋아요. 온 가족이 기분 좋은 에너지로 활력을 높일 수 있는 자세이니까 함께 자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몸에 활력이 좀 생긴 것 같나요? 온몸이 찌뿌둥하고 힘든 날에는 오늘 배운 활력을 주는 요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가족에게 힘내라는 말과 함께 오늘 배운 요가로 몸을 같이 움직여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끝까지 따라와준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우리 집 키즈 요가 다음 시간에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응원하며 인사해 볼게요. 양손 가슴 앞에 모으고 나마스테.